여러분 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자의 사랑이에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것이 왔는데요. 바로 짜자자자 스타쉽 스퀘어에서 선물이 왔어요. 여러분.
이 선물이 뭡니까?
와, 뭐게요? 바로 미니브예요.
미니브?
근데 이런 그냥 미니브가 아니고요. 크리스마스 에디션 미니브예요.
좀 늦게 왔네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좀 아쉽긴 했는데 다들 너무 귀엽다고 하는데요. 그럼 저도 이제 실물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 안에 뭐가 들어있는 겁니까?
이 안에 인형이랑 포카가 들어가요.
인형과 포카?
인형 한 개당 포카 한 장!
<laughs> 오케이.
원영이가 맞겠죠?
자, 원형, 장원영 나올까요?
<laughs> 한번 열어볼게요.
자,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너무 떨리는데?
자, 많이 기다렸습니다. 오래 기다려서 도착을 했어요, 지금.
오, 기대돼!
자, 택배가 도착을 했고요.
근데 포카 바로 보이는 거 아니야, 얼굴?
짜자자자.
포카 얼굴 바로 보이면 안 되는데.
포카가 몰라 몰라. 열어봐야 돼. 하나, 둘, 셋. 짜잔! 우와!
어머, 어떡해. 체리가 딱!
오!
너무 귀엽다.
오!
근데 이번 게 사이즈가 작아가지고 거의 이렇게 제 손만 해요.
뭐야! 야! 자, 이거 체리고요.
체리고 이거는 유진이 강한지고요.
강한지.
이건 레이, 나오리. 다들 너무 귀엽다.
와, 나오리, 레이. 자, 이렇게 인형은 3개네요.
포카에. 그리고 이게 포카입니다. 다행히 이렇게 뒷면으로 오긴 했네요.
짜잔. 포카가 이 안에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우와, 일단은 포카는 엄청 뽁뽁이에 많이 싸줘왔어요.
와. <laughs> 잘 싸주셨네요. 네.
일단은 포카 맨 마지막에 보고 인형부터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어볼까요? 네.
그럼 체리부터 열어볼까요?
체리부터 한번 열어볼게요.
너무 기대되는데?
야, 요것도 빨리 구매를 해야지만 품절이 안 되죠.
맞아요. 짠!
짜잔!
우와, 어떡해. 너무 귀엽다, 체리.
오, 체리입니다. 체리.
짜잔! 이게 기본 체리고요.
네.
이게 크리스마스 체리입니다.
체리입니다. 오, 여기 체리, 큰 체리.
메가 체리랑 <laughs> 비교하면 아주 많이 작죠?
큰 체리. <laughs> 많이 작네요. 오, 체리 3종 세트인데, 여기 체리 3종 세트.
너무 귀엽다. 맞아요.
자, 크리스마스 버전인데요.
너무 귀엽다.
아, 크리스마스 지나고 도착을 했습니다, 이게.
근데 너무 귀엽습니다.
아, 좀 아쉬워요.
다음은 나오리 레이 언니 열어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은 나오리를 열어볼게요.
너무 귀엽다.
오, 아, 이 크리스마스 전에 도착을 했었어야 되는데 좀 늦게 도착을 했습니다, 여러분.
그니까요. 짜잔!
짜잔!
우와!
오, 이것도 귀엽다.
레이 너무 귀엽다.
어?
보이세요? 이게 이렇게 막 돌아가요.
오, 이 산타복을 입었는데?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여워요.
<laughs> 여러분, 크리스마스는 지났습니다만 그래도 도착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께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강한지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강한지. 근데 3개밖에 안 샀네요.
아, 다른 멤버들을 사고 싶었지만 그래도 돈이 없으니까 멤버들만 일단.
<laughs> 자, 사랑이 용돈으로 구입을 했습니다. 짜잔!
짜잔! 너무 귀여워.
귀엽네요, 귀여워.
이렇게 약간 나오리랑 비슷한 느낌?
자, 이렇게 지금 체리, 나오리, 강한지.
나오리 강한지.
자, 이제 중요한 거.
너무 귀여워.
사랑이가 기다리는 포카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카. 아, 제발.
짜잔. 이거 특전인가요?
네, 맞습니다.
특전 포카? 오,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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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아, 제발, 제발, 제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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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중복이 왔겠어, 설마.
열어볼게요, 여러분. 자, 설마 세 장 중에 중복 있을래나?
모르겠네.
짜잔.
아, 잠깐만요.
오, 이거 완전 크리스마스 버전이네.
맞아요. 원형이 좀 비벼지고요.
자, 장원영 나와야 된다.
여기 원형이도 좀 비벼지고요.
<laughs> 비벼주고.
<laughs> 주의하시고요.
자, <laughs> 비벼주고.
나올 거예요.
자, 나올까요? 자, 열어볼까요? 자, 첫 번째 하나, 둘, 셋, 짜잔!
하나, 둘, 셋. 오!
오!
레이!
레이 나왔습니다.
겁나 귀여워.
레이. 자, 레이 나왔고요. 자, 두 번째 하나, 둘, 셋, 짜잔!
하나, 둘, 셋. 오!
와우!
이서!
이서 나왔습니다.
겁나 귀엽네.
이서. 잠깐만, 근데 이거는 잠깐만 슬리브가 껴있네요.
네. 네, 이거는 이렇게 OPP에 담겨서 왔습니다.
네. 아, 그러네요. 네. 자, 이거 장원영, 장원영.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짜잔! 아, 중복.
아! 괜찮아요. 근데 너무 이쁘게 잘 나왔네요.
아, 이렇게 세 개의 포토카드가 나왔습니다.
체리. 너무 마음에 듭니다.
네. <laughs> 어떻게 마음에 들어요?
어떡하지? 너무 귀여운데? 네, 너무 귀여워요.
자, 와, 근데 버전들이 계속해서 나오네, 미니브는.
그니까요. 진짜 용돈이 없어질 것 같긴 한데 미니브 덕분에.
지금 용돈 지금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사랑 용돈이. 네.
용돈이 지금 조금 부족하거든요? 친구들이랑 간식을 사 먹을 수 있을지.
<laughs> 자, 오늘은요, 이렇게 사랑이가 구매한
네. 크리스마스 미니브
미니브 인형 3개가 왔고요.
열어보았는데요. 진짜 너무 귀여워요. 이게 이번에 크기가 이렇게 손바닥만 해가지고 너무 귀엽고 이렇게 특전 포카도 와가지고 너무 좋습니다.
유후!
오늘은 사랑이가 구매한 크리스마스 미니브를 열어보았는데요. 진짜 한 멤버 한 멤버 진짜 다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여러분. 여러분들도 그렇게 생각하시죠? 이번에 포카도 줘가지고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그럼 사랑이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짜잔!